안녕하세요. 우리는 소수준이 어예요.
어예요. 주위에서 저희한테 영어 공부 어떻게 하냐고 많이 물어보시길래 오늘 저희 멤버들만의 특별한 영어 공부법과 영어와 함께하는 저희의 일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연 씨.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 단어 암기법을 추천해 주신다고 했는데 본인만의 특별한 단어 암기법이 있을까요?
어, 그럼 어떤 단어를 외울지 한번 쫙 살펴봐요. 그러면은 난이도랑 외울 양 정도를 알 수 있어서 어떻게 외울지 쉽게 파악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단어를 외울 단어들을 한 다섯 개 정도씩 끊어서 외워요. 어, 왜냐면 많은 거를 한꺼번에 외우려고 그러면 머리에 과부하가 와가지고 제대로 안 외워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 다섯 개 정도씩 끊어서 외우면 확실하게 잘 외워지고요. 어, 한 단어에 많은 하- 한국어 뜻이 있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런 단어들은 이제 가장 많은 뜻을 내포하고 있는 한국어 단어들이, 한국어 단어들이나 아니면은 가장 외우기 쉬운 것들을 골라서 이제 외우죠. 저는 원장님이 강조하시던 것처럼 어원을 생각하면서 외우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쵸. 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은 훨씬 더 쉬- 기억하기도 쉽고 시험 볼 때도 쓰기 쉽거든요.
그럼 단어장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 이렇게 공부하기도 하는데 제가 공부하던 방식은 이런 식으로 어떤 단어가 있는지 쓰기도 해요.
네. 아,
여기가 가장 잘 쓴 페이지. 네, 이렇게 좀 많이 더럽지만.
네. 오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여러분께 오늘 grammar를 가르쳐드릴 평촌 중에서 제일 예쁜 신혜주입니다.
나의 필기체좀.
저는 문법은 선생님들 말씀을 가장 잘 듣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논란이 많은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 선생님 말씀을 꼭 따르셔야 되고, 모르는 문제가 생기면 꼭 부끄러우시면 카톡으로라도 선생님께 여쭤보신 다음에 오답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자기가 틀린 걸 그냥 넘기면 다음번에 그걸 또 틀리게 될 수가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학원 노트를 이용해서 페인 분석이랑 주요 개념 정리, 그리고 답이 되는 이유까지 주로 정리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기는 자기가 제일 잘 알아볼 수 있게 자기만의 규칙을 정해놓으시는 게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은 특히 중요한 부분을 표시해놓고 파란색으로는 이름, 그리고 검정색으로는 세부 설명 등을 적어놓는 편이고, 내신 포인트나 선생님들이 들어주시는 예시는 포스트잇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촌중 일 학년 강민서입니다. 저는 리딩 공부할 때 어떻게 하는지 소개하고 싶어요. 어, 리딩을 공부하는 방법은 딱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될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어, 먼저 문제를 읽는 것이에요. 문제 읽을 때 문제의 유형을 파악하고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것, 그리고 키워드랑 몇 문답에 답이 있는지를 표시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문제의 유형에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reference, inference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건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지문을 읽는 부분인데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 표시는 기본이고 고유명사 같은 이런 명사들이 나오면 기억이 잘 안 나기 때문에 Iron Man이면 대문자로 I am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도 좋아요.
Hello everyone. 저는 여러분께 영어 회화 공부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로젠 클레어 서윤인이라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가장 제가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팝송 해석이에요. 단순한 해석이 아니고 문법 포인트나 회화 포인트 같은 거를 세부적으로 분석해보면서 이렇게 공책에 예쁜 형광펜들로 정리해보는 게 매우 important합니다. 방법이고 이건 여러분께 조금 생소한 방법일 수 있는데 저는 그 외국 브이로그 같은 걸 많이 봐요. 특히 한국인 유학 브이로그가 굉장히 좋은 게 어, 한국어 자막이나 영어 자막이 동시에 나오고 그리고 찐 일상 영어들을 많이 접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힘든 방법들 말고도 이런 재미있는 영화나 팝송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공부를 하시면 작심삼일이 아니라 굉장히 오랫동안 즐겁게 영어 공부를 하실 수 있으실 거라 믿습니다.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Uh, if, I hope you enjoyed this video, and if you enjoyed this video, please press thumbs up button and
Have a great day!
bye!